네, 안녕하십니까, 챠미입니다. 제가 학교 생활과 과제 때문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항상 집에 돌아올 때마다 매일 저희 집에서 누군가가 기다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정부 여우 센코상 넨도로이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랜만에 넨도로이드를 리뷰하게 되네요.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박스를 가까이에서 살펴보시면 우리 귀여운 센코상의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는 굿스마일 컴퍼니 타이틀이 나와 있네요. 옆면에는 밥을 퍼주는 센코와 그냥 부끄러워하는 센코가 나와 있고요. 뒷면에는 이런 장면들을 연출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옆면 반대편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그럼 함께 해볼까요? 짠! 박스를 꺼내보시면 파트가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파트는 별로 없습니다. 본체, 얼굴 파트 두 개, 귀 파주는 파트, 밥 들고 있는 파트, 주걱 들고 있는 파트, 앉아있는 파트, 밥솥 파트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세워볼게요. 짠! 박스 안에 들어있는 대로 바로 세팅을 해봤어요. 꼬리 파츠가 분리 형식이어가지고 처음에는 꼬리 파츠가 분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붙여줬고요. 이 꼬리 파츠 때문에 등 뒤에 있는 넨도로이드 고정시키는 구멍에다가 스탠드 꽂을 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 것만 빼면은 귀엽게 잘 나온 센코씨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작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넨도로이드로 나와준 게 현명한 선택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학교 생활로 너무 힘들고 과제 때문에 정말 힘들 때 집에 귀가한 저를 보고 이렇게 달려오면서 잘 다녀왔냐 해줄 것 같지 않습니까? 역시 굿스마일 컴퍼니라서 도색 미스라던가 도색 오염 그런 거 안 보입니다. 파츠 교환해볼게요. 얼굴 파츠만 좀 교환을 해봤어요. 부끄러워하는 아니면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센코씨의 얼굴로 바꿔보았는데요. 표정도 그렇고 입고 있는 무녀복도 그렇고 정말로 귀여워 보이지 않습니까? 특히 이 뾰족뾰족한 귀도 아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짠! 밥을 푸고 있는 센코씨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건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깨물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엽고요. 밥 파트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밥솥 뚜껑 덮어지진 않습니다. 그대로 고정이고요. 스탠드에 고정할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 밥그릇도 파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빠져요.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정말 귀여운 모습에 힐링이 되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밥솥으로 들어간 센코씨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무래도 센코상이 밥을 하는 모습을 이런 식으로 나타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러고 있을 때 제가 꼬리를 이렇게 푹 잡으면 네! 가정부 여우 센코씨 굿스마일 컴퍼니 센코 넨도로이드 어떻게 보셨습니까? 애초에 센코씨가 정말 귀엽게 나온 캐릭터 아닙니까? 마침 넨도로이드로 정말 귀여운 뽀짝하게 나와서 정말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뽑기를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얼굴 파트 교환할 땐 정말 빡빡한데 나머지 파트를 교환할 때는 정말 쉽게 너무 쑥쑥쑥 빠지더라고요. 사실상 적당하게 빡빡한 게 좋은데 이게 너무 쉽게 빠지거나 아니면 너무 어렵게 빠져서 살짝 그 부분만 불만스러웠어요. 어, 그런 것만 빼주면 정말 잘 나온 피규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구하실 수 있으면 구하셔서 이렇게 전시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챠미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저기 센코씨, 밥 좀 덜어주실 수 있을까요? 저기 센코씨, 아니 밥 좀 덜어주시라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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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좀 좀 덜 달라고. 아, 밥 좀 덜어달라고. 아, 말 씹지 말라고. 아, 내 말 씹지 말라고.